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자, 오늘은 힙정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힙정렬은 heap tree를 기반으로 한 정렬입니다. 그래서 여기 root에 있는 수가 어떻게 돼요? 출력이 되면서 정렬이 이루어지는 거죠. 지금 여기 있는 구조는 뭐예요? 최대 heap tree죠. 네, 여기는 최대 heap tree다. 여러분, 최대 heap tree는 뭐예요? 최대 heap tree는 root의 수가 가장 큰 수예요. 최소 heap tree는 root의 수가 가장 작은 수겠죠. 그럼 이게 최대 heap tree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heap 정렬을 하라 그러면 이 최대 정렬이 된 상태에서 root에 있는 수를 어떻게 한다? 뽑아내는 거예요. root에 있는 수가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root에 있는 수가 나와서 정렬이 되는 거예요. 다시 최대 heap tree 같은 경우 다시 말해서 뭐겠어요? 큰 수부터 나오니까 얘는 아, 내림차순 정렬이겠구나. 맞죠? 내림차순 정렬은 뭐다? 큰 수에서 작은 수로 진행되는 거잖아요. 오름차순이라 그러면은 작은 데서 큰 수로 가는 거죠. 그리고 시험에서 대부분 출제되는 거는 뭐냐? 최대 heap tree를 출제합니다. 알겠습니까? 최대 heap tree가 출력이 되고 다음에 우리가 heap tree에 대해서 설명드릴 때 heap tree도 나오고 이진 트리도 나오고 사양 이진 트리도 나오니까 그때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트리에 대해서는 일단 우리가 heap tree에 대해서 안다고 제가 아는 여러분들이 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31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31이 맨 처음에 뭐예요? 출력이 될 거예요. 그럼 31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 여기 root에 있는 수 누구 채워요? root에 있는 수. 31이 나오면 root에 있는 수는 뭘 누구를 채워요? 마지막에 있는 말단 노드를 채워줍니다. 그러면 18이 어떻게 되겠어요? 18이 올라가겠죠? 여기 18이 올라와요. 근데 18이 올라오면은 정렬이 안 됐죠. 왜냐하면 18 여기 29요. 그럼 숫자가 안 맞죠? 그럼 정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18보다 큰 쪽, 큰 쪽에 있는 branch로 가는 거야. 다 그래서 할 필요 없고 18하고 29하고 위치가 바뀌겠죠. 맞죠? 여기서 그래서 29가 어떻게 돼요? 29가 올라가고 18이 밑에 내려오는데 18보다 27 더 크죠. 18 이렇게 하고 24. 이렇게 하면은 heap 정렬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아, 정렬했으니까 29라는 수를 어떻게 얘도 빼야겠지. 29를 빼야겠지. 그러면 10, 그래서 31 다음에 29라는 수가 나오겠고, 맞죠? 31 다음에 29라는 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떻게 돼서요?
17이라는 수를 어떻게 해요? 위에 루트에다 넣지? 넣으면 또 정렬이 되겠죠? 그럼 정렬이 되면 17을 넣으면 이번에 어느 쪽에서? 똑같이 여기랑 정렬되면 27이 나오겠죠? 그래서 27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습니다. 자, 어쨌든 heap tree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heap tree는 굉장히 쉬워요. Heap tree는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Heap tree에서 모르겠신다면은 heap tree는 기본적으로 루트가 있고 그 밑에 우리가 뭐가 있어요? 거기에 대한 자노드가 있죠. 그럼 heap tree의 가장 큰 특징은 부모 노드가 자노드, 자식 노드라고 할게요. 부노드가 부노드라 할게요, 그냥. 부노드가 자노드보다 무조건 숫자가 뭐다? 부노드가 자노드가 숫자가, 그러니까 최대 heap tree 기준이요. 크면 돼요. 최대 heap tree 기준 했을 때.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30이다. 31이라고 합시다. 31이면은 얘는 29, 예를 들어서 22 이렇게 와도 상관이 없어요. 이진 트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좌우의 숫자의 크기도 고려를 해줘야 돼요. 이진 트리 같은 거는 요렇게 보시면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31보다 작은 수가 어떻게 돼요? 이진 트리 같은 경우는 30보다 작은 수가 왼쪽에 가고 큰 수가 오른쪽에 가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힙정렬은 또 heap tree의 또 특징이 뭐예요? 중복을 또 허용해요. 맞죠? 자, 그럼 우리가 기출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2019년도에 나왔던 문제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힙정렬은 문제에서 이렇게 숫자를 한 8개에서 10개 제시해 줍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된다 문제를 정렬을 한 후에 문제를 푸는 건데 여기는 문제를 어떻게 출제했냐면요. 문제에서 오른 뭐 최대 heap tree를 하라, 최소 heap tree를 하나 하라 그런 말을 안 해줘요. 뭘 해주냐? 내림차순으로 힙정렬을 수행할 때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뭐 내림차순. 아, 내림차순. 내림차순은 뭡니다? 아, 얘는 우리가 최대 heap tree를 하라는 거구나. 최대 heap tree를 하라는 거구나. 이런 말로 이해하시면 돼요. 최대 heap tree로 어떻게 정렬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데이터를 출력하고 재구성 시 여섯 번째 노드의 여섯 번째 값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게 실제로 2019년도에 나왔던 문제인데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처음에 최대 heap tree를 이 수에 대해서 최대 heap tree를 구성해 봅시다. 구성하면 어떻게 해요? 맨 처음에 37이 먼저 나오겠죠. 37이 나올 거예요. 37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조금 너무 크게 그렸나? 자, 일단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 heap tree 한번 그려볼게요. 저희가 지금 수가 총 몇 개예요? 9개인가요? 네.
그럼 최대 heap tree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좀 과정을 좀 생략할게요. 그럼 37이 제일 위로 와야겠죠? 그 다음 21, 30, 17, 11, 22, 22 맞죠? 여기는 22에다가 그 다음 여기는 5입니다. 그 다음에 10이고 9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렬이 다 됐어요. 실제로는 어떻게 되세요? 21이 오고 맞죠? 그 다음에 37이 온다. 그럼 요 두 개의 위치를 바꿔야죠. 그래서 여기가 37이 오고 21이 오고 맞나요? 그 다음 21이 온다. 그럼 20은 그냥 그대로 오고 맞죠? 그 다음에 17이 온다. 17 그 다음 그대로 오고 11 요렇게 해서 그대로 오고 30이 오는데 30이 오면 어떻게 된다? 얘랑 위치를 바꾸겠죠? 30, 22 맞나요? 그 다음에 여기 5, 그 다음 여기 10, 그 다음 여기는 9. 네, 요렇게 직접 하시면 돼요. 나는 결과를 이렇게 먼저 그린 거고 아시겠죠? 요렇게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면 된다. 어렵지 않죠? 네, 쉬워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첫 번째 조건이 내림차순 하라고 해서 우리가 최대 heap tree를 구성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데이터를 첫 번째 데이터를 출력하라. 첫 번째 데이터 출력하라. 뭔 말이야 결국? 얘를 뽑아라 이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37을 뽑았어. 그럼 37을 이제 출력. 두 번째 37 출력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 여기에 대체할 수 있는 수가 뭐다? 9를 어떻게 된다? 9를 여기다 넣어줘야죠. 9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다시 정렬해야겠죠. 그럼 9가 어떻게 돼요? 9가 루트에 9가 들어가요. 루트에 9가 들어가고 그 밑으로 해서 우리가 수가 엄청 붙겠죠 또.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9가 들어오면은 30, 그러니까 봐봐. 여기 30하고 21이 있죠? 30이 더 크죠? 그러면은 이거를 다 정리할 필요 없고 요 기점으로 해서 어느 쪽? 그래서 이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요쪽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야. 맞죠? 30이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그러니까 9가 들어왔지만 어떻게 요 자리는 우리가 뭐가 된다? 30이 되고 여기는 그대로요. 왼쪽은 그대로죠. 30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9인데 22가 더 크죠. 22가 되고 걔랑 위치 교환을 해서 9, 5가 되겠죠. 맞나요? 자, 그래서 37을 출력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노드.
값을 구하라 했어요. 여섯 번째 노드. 그러면은 우리가 봅시다. 얘가 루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노드의 값 얼마였어요, 우리가? 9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뭐다? 9. 9가 결국 뭐다? 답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어려워요? 쉬워요? 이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정렬을 할 때 지금 9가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9가 이렇게 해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9가 간다면은 좌우 다 모두 정렬할 필요 없이 가장 큰 수 있는 쪽을 기준으로 해서 정렬해 주면 돼. 여기서 가장 큰 수는 어디 있었어요? 어느 쪽에 있었어요? 가장 큰 수는 여기 30 있었잖아요. 맞죠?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은 어떻게 돼요? 그 다음 37이 출력됐지만 그 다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이 30이 출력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다. 자, 힙정렬은 문제에서 보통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은 정렬이 안 된 걸 주거나 아니면 아예 이렇게 숫자만 덩그러니 줘요. 그래가지고 네가 알아서 트리를 구성해. 그 다음에 노드 값을 뭐 숫자를 하나 뽑든지 두 개를 뽑아요. 그 다음에 뭐 몇 번째 노드 값을 무엇인지 또는 아니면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출력되는 값이 무엇인지 이렇게 보는데 값이 출력되는 건 엄청 쉽죠. 어떻게 하면 돼요? 값이 출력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 중에서 가장 큰 게 뭐겠어요? 37이요. 37이 가장 먼저 출력될 거고 우리가 정렬을 굳이 안 해도. 그 다음 두 번째 얘고 세 번째 뭐예요? 20이겠지. 네 번째는 얘겠지. 그래서 출력되는 거는 안 물어요. 그래서 정렬한 후에 뭐 이렇게 여섯 번째 노드의 값은 무엇인가, 이게 보통 많이 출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힙 정렬은 중요한데 힙 트리가 더 중요해. 힙 트리는 이거는 금융 쪽에서 항상 출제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다음에 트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힙 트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은 힙 정렬에 대해서 봤고 힙 정렬은 주로 출제되는 포인트가 뭐다? 내림차순을 정렬하라 그러면 최대 힙 트리고 오름차순을 하라 하면 최소 힙 트리. 그리고 그걸 구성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 몇 번째 노드의 값을 구하는 게 핵심 포인트다. 알겠습니까? 네. 오늘 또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